박수홍 딸과 심형탁 아들이 베이비 광고 모델로 맹활약 중이다. 박수홍은 17일 자신의 개인 채널에 포즈 너무 귀엽잖아라는 글과 함께 딸 재이의 모습이 담긴 사진을 게재했다. 해당 콘텐츠는 엘사 식기세척기 광고로 재이는 대기업 가전제품 광고에 참여해 잘 나가는 아기 광고 모델임을 인증했다. 자연스럽게 식기세척기에 관심을 갖는 모습으로 눈길을 끈다. 박수홍은 23살 연하 김다예와 결혼, 지난해 10월 딸 재이를 품에 안은 바 있다. 재이는 생후 1년 만에 광고 15개 이상을 촬영한 것으로 알려졌다. 심형탁의 아들 하루 역시 광고 모델로 활약하고 있다. 섬유유연제 광고에 이어 기저귀 광고까지 따내면서 그 인기를 증명한 것. 남다른 인기에 하루가 광고로 5억 원을 벌었다는 루머가 생성, 심형탁이 직접 해명에 나서기도 했다. 17일 방송된 KBS ETV 슈퍼맨이 돌아왔다에서는 하루의 광고 촬영 현장이 공개됐다. 심형탁은 10개월 하루가 기저귀 광고를 찍게 되자 손수 조공 도시락을 만들며 남다른 기쁨을 드러냈다.